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돌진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초반의 주부입니다. 좀 전까지 아파서 울다가 간신히 약 먹고 잠든 우리 딸을 보고 있자니 또 한 번 속상한 마음도 들고 시댁 식구들이 너무나 원망스럽습니다. 남편의 청혼을 정식으로 받아들인 후 며칠이 지나지 않아 남편은 시부모님이 저를 너무 보고 싶어 하신다며 자기 집에 인사를 가자고 했습니다. 긴장되고 떨리는 마음으로 시어머니가 좋아하실 듯한 꽃과 작은 선물을 사들고 남편의 본가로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시어머니는 말수가 없고 조용하신 분이셨습니다. 반면에 시아버지는 목소리가 크시고 마치 집안의 왕처럼 행동하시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남편이 그런 시아버지를 닮지 않아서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절대로 화를 내는 법이 없었고 상대의 기분을 잘 맞춰주는 자상한 성격이었으니깐요. 시아버지는 저에게 결혼하면 아이는 언제 가질 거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한 시아버지의 질문에 제가 순간 당황해서 우물쭈물하느라 대답을 못하고 있으니 생각해본 적 없냐고 하시면서 당신은 저희가 빨리 아이를 가졌으면 좋겠다고 그러셨어요. 자기 주변 친구들은 다 지금 손자 손녀 보고 할머니 할아버지 소리 듣는다며 부러워 죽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시아버지의 행동이 솔직히 좋아 보였습니다. 비록 괄괄하신 성격 같기는 했지만 그래도 손자 손녀를 기다리신다는 건 그만큼 사랑이 많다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사실 저는 편부모 가정에서 자랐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중학교에 입학했을 무렵 이혼을 하셨고 저는 어머니 손에서 자랐습니다. 친정아버지는 이혼 후 얼마 뒤 다른 분과 재혼하셨다는 소식을 친정어머니를 통해서 들었고 그 이후로 따로 왕래를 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렇기에 표현에 서투실지언정 사랑이 많은 시아버지를 만나게 된 게 기쁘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시아버지 때문에 이혼을 생각하게 되었네요. 제가 임신 육 개월 정도 됐을 무렵 시아버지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 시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남들보다 양수가 많은 편이라 임신 기간 동안 외출을 자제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아무리 몸이 안 좋고 무거워도 시집오고 처음 맞는 시아버지 생신이니까 시댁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올 때 미역국하고 갈비 정도는 해올 수 있지 그러셨어요. 사실 얼마 전에 친정어머니도 생신이셨는데 친정어머니는 몸도 힘든데 무슨 생일이냐면서 나중에 애 낳고 같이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고 하셨거든요. 제가 결국 친정어머니께 상황을 알리니 걱정 말라면서 엄마가 다 해줄게 그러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정말 친정어머니가 미역국에 갈비까지 다 해주고 가셨습니다. 다행히 시부모님은 제가 준비해 간 음식이 너무 맛있다면서 절 칭찬하시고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생각지 못한 곳에서 터졌습니다. 시아버지가 임신한 며느리인 제가 있는데도 거실에서 줄담배를 태우시더라고요.
보다 못한 시어머니가 담배 좀 끄라고 한마디 하시니까 어디 며느리 앞에서 남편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느냐며 제정신이 아니냐고 며느리가 보고 배우면 어떡하냐고 막말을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솔선과 수범을 해서 지아비를 한해같이 모시는 모습을 보여줘야 며느리인 저도 우리 아들을 우러러보지 않겠냐고 목이 터져라 외치셨어요. 남편도 창피한지 딴청만 부리고 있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아버지는 고집도 세시고 목소리도 크시고 쉬운 성격은 아니십니다. 게다가 흡연과 음주라는 안 좋은 생활 습관도 가지고 계셨어요. 남편 말에 의하면 술이 정말 심할 때는 일주일에 한 번은 경찰서에 가서 모시고 와야 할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담배도 하루에 두 갑은 피실 만큼 골초십니다. 물론 이 모든 건 시아버지의 성향이고 기호사항이니 며느리인 제가 하시라 마시라 할 일은 아니지요. 그래서 저도 시아버지께 한 번도 싫은 티를 낸 적이 없습니다. 단지 건강이 안 좋을 것 같으니 항상 줄이시라고 말씀드리고 부탁드렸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고 그때부터는 시아버지의 그런 생활 습관들이 솔직히 정말 신경 쓰이긴 하더라고요. 간접흡연이 그렇게 안 좋다고 하는데 시아버지는 담배 피고도 아흔 살 넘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냐면서 다 지 팔자대로 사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자기 친구 중에 술, 담배는 거들떠도 안 보던 녀석이 있었는데 그 자식이 친구들 중에서도 제일 먼저 죽었다고 하면서요. 그런 말씀을 아무렇지 않게 하시니 어쩔 수 없이 제가 시아버지를 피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때 정말 마음이 불편하고 불쾌했지만 그래도 시집 온 지 일 년도 안 된 상황이라 싫은 티도 차마 못 내고 결국 토하기 일보 직전이 돼서야 집에 왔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정말 비위도 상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다고 출산 전까지는 웬만하면 시댁에는 안 가고 싶다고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다행히 남편도 절 이해하고 자기도 속이 안 좋았더라고 그냥 다음부터는 가지 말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몇 달 뒤 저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호흡기가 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라 순간 눈앞이 깜깜했어요. 모든 게 엄마인 제가 뭔가 잘못해서 딸이 아픈 것만 같아 죽을 만큼 가슴이 아프고 괴로웠습니다. 친정어머니나 남편은 모두 제 잘못이 아니라고, 그리고 죽을 병도 아니고 불치병도 아닌데 뭘 그러냐 하며 괜찮다고 절 위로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시부모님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시아버지는 저더러 깔끔 떨 때부터 알아봤다면서 혼자 깨끗한 척은 다 하더니 이게 뭐냐고 빈정거리셨어요. 시어머니도 시아버지만큼 신랄하게는 아니었지만 제가 부족하고 모자라서 이렇게 됐다는 식으로 저를 대하셨고요. 저나 남편 둘 다 유난스럽게 깔끔을 떠는 성격이 절대로 아닙니다. 남들처럼 하루 세 번 양치하고 목욕하고 빨래하고 그냥 상식적인 청결을 유지하고 살아요. 하지만 저희 시부모님은 저와 남편더러 무슨 깔끔병이라도 걸렸냐며 항상 뭐라 하셨어요. 남편 말에 의하면 시아버지는 원래 씻는 걸 안 좋아하시고 시어머니는 돈이 아까워서 씻는 걸 안 좋아하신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줄담배를 피는 분이 씻지도 않으니 얼마나 쩐내가 나겠어요. 시어머니는 물세 아깝다고 화장실 물도 안 내리고 몇 번씩 이를 보십니다. 보다 못한 남편이 저 올 때만이라도 두 분께 조심 좀 해달라고 했다가 며느리가 상전이냐며 욕만 진짜 엄청나게 먹었어요. 그렇다 보니 더 몸조리를 핑계로 시댁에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손녀가 태어났는데 아프다 하니 건수 잡았다는 듯이 저를 못 살게 구셨습니다. 물론 저만 구박하시는 거였다면 얼마든지 버틸 수 있었어요. 우리 딸만 예뻐해 주시면 저를 어떻게 대하셔도 참고 살았을 겁니다. 하지만 시부모님이 손녀를 그렇게 대하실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시아버지는 손녀인 저희 딸을 정말 예뻐해 주셨는데 그 방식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호흡기가 안 좋은 아이라고 조심해 주셔야 한다고 몇 번을 당부드렸는데도 제 이야기는 귓등으로도 듣는 척을 안 하셨어요. 저는 닦지 않은 손으로는 딸은 고사하고 딸이 누워있는 이불 끄터리도 건들지 않았어요. 정말 남편 표현을 빌자면 딸이 누워있는 자리를 기점으로 반경 일 미터는 접근금지였습니다. 게다가 아직도 코로나에 걸린 환자들이 나오고 있었으니 제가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는 제가 그러는 걸 뻔히 아시면서도 개의치 않으시고 툭하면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지난번에는 시아버지가 대낮에 연락도 없이 집에 오셨어요. 신발을 벗기가 무섭게 아기 침대로 돌진을 하시길래 제가 손 씻으시라고 난리를 쳤어요. 그러자 들릴 듯 말 듯 뭐라 하시면서 맹물에 손을 씻는 둥 마는 둥 하시고는 아이를 침대에서 안아 올리셨어요. 주스 한 잔 내어드리려고 부엌에 간 사이에 시아버지는 저희 딸을 소파 위에 눕히고 볼을 깨무시고 난리가 났더군요. 저는 깜짝 놀라서 시아버지한테서 딸애를 빼앗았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애한테 위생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시냐고 했더니 시아버지가 위생 상태 지금 내가 더럽다는 거냐 라고 하시면서 갑자기 저에게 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옛날에는 흙 먹고도 다 건강하게 컸다면서 제가 오히려 과잉보호를 하니까 애가 약해 빠졌다는 거예요. 저는 시아버지의 폭언에도 끝까지 내 딸한테 손대지 마시라고 소리쳤어요. 그러자 네가 뭔데 내가 내 손녀를 바라말하냐며 저더러 무슨 자격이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얘 엄마라고, 제가 열 달 품고 있다 내 배불러 낳은 제 딸이라고. 아버님이야말로 무슨 자격으로 그런 더러운 손으로 입으로 애를 만지작 거리시냐고 당장 나가시라고 소리를 지르고 아이를 데리고 방 안으로 도망치듯 들어갔어요. 시아버지는 방문을 두들기며 당장 손녀 내놓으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얼마나 세게 두들기는지 혹시라도 방문이 박살나는 건 아닌가 너무 무섭고 공포스러웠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해 빨리 집으로 오라고 했고 한 시간이 채 되지 않아서 남편이 집에 도착했어요. 딸은 울다가 지쳐 잠이 들어 있었고 저는 저대로 넋이 나가 있었어요. 남편이 온 걸 확인하자 제 다리가 풀리더라고요. 그러고 거실에 살며시 나와보니 시아버지는 소파에 널브러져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제서야 시아버지한테서 술 냄새가 난다는 걸 알아차렸네요. 술에 떡이 된 시아버지를 차마 내쫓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이불 하나 덮어드리고 저희도 일찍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낮에 일 때문인지 잠이 오질 않아서 잠을 설치고 있는데 저희 방문이 스윽 열리더라고요. 시아버지가 저희 방에 몰래 들어온 거였어요. 저는 황당해서 순간 뭐 하시는 거냐고 말도 못하고 상황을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잠든 저희 딸을 살짝 들어올려 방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어요. 제가 옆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잠든 남편을 흔들어 깨워서 지금 아버님이 몰래 애 데리고 거실로 나가셨다고 빨리 일어나라고 했어요. 그리고 얼른 방문을 열고 나갔더니 아까 나처럼 또 시아버지가 저희 딸을 안고 볼을 깨물려 하고 계셨어요. 그 광경을 본 남편도 황당했는지 시아버지로부터 애를 빼앗아 들고는 아버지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라고 하니까 대체 니들이 뭔데 내가 내 손녀도 못 만지게 하냐며 욕을 욕을 하셨습니다. 결국 남편이 시아버지를 강제로 집 밖으로 밀어내 시댁으로 모셔다 드리고 왔어요. 그리고 이튿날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쩐지 딸의 상태가 평소 같지 않더라고요.
애 이마를 짚어보니 불덩이였어요. 너무 놀란 저는 앰뷸런스를 불러서 바로 응급실에 가게 되었어요. 이런 저런 검사를 해본 의사 선생님은 솔직히 아기가 열이 나면 해줄 수 있는 게 많이는 없다고 일단은 청결한 환경에서 아기 열 내려가기만 기다리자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저는 이 모든 게 시아버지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열받은 남편도 시아버지께 이 상황을 전달하면서 다 아버지 때문이라고 이제 어쩔 거냐고 화를 냈나 보더군요. 다행히 몇 시간 있다 열이 내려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도 회사에 병가를 내고 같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가 연락도 없이 집에 찾아와 현관문을 부셔져라 두들기더라고요. 저는 간신히 잠든 딸이 깰까봐 앞뒤 생각도 못하고 현관을 열었습니다. 그러자 시아버지가 신발을 벗어던지듯 집안에 들어와 저희 딸을 찾더라고요. 남편이 지금 애 잔다고 왜 이러시냐고 막아서자 저를 죽일 듯이 노려보시면서 이래서 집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된다며 이제껏 남편이 한 번도 대든 적이 없었는데 저 때문에 지 부모도 못 알아본다고 그럽니다. 아무래도 니들 둘 다 이제 눈에 뵈는 게 없나 보다고 저 때문에 아주 상놈의 집안이 됐다고 욕을 하시더군요. 저는 더 이상 시아버지랑 말도 섞기 싫어서 그럼 사람 새로 들이셔서 손자손녀 새로 낳아달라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다시는 저희 딸 볼 생각 하지 마시라고요. 그러자 네가 뭔데 내 손녀를 보라 말하냐며 제가 눈앞에 있었으면 벌써 한 대 때리고도 남았는데 운 좋은 줄 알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아버지 없이 컸다더니 아주 못 배운 티가 난다면서 너는 내 손녀를 낳았으니까 며느리 자리 유지하게 해주는 거라고 그러시더군요. 그 말을 듣고 있으니 더는 이 사람을 시아버지로서도 어른으로서도 존중해드릴 필요가 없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시아버지께 저야말로 아버님이 저희 딸 할아버지니까 그동안 그래도 그만큼 존중해드린 거라고요. 그런데 자꾸 제가 무슨 자격이냐고 그러시는데 아버님이 예뻐 죽는 그 손녀, 제 뱃속에서 열 달 품고 낳은 제 딸이라고 제가 그애 엄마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은 중간에 껴서 시아버지와 저를 번갈아 쳐다보더니 시아버지께 아무래도 이번엔 아버지가 단단히 실수하신 것 같다고 일단 저희 집에서 나가달라고 그러더군요. 시아버지는 눈을 희번덕 거리시면서 그럼 내 손녀 내놓으라고 그러시면서 방으로 막 들어가려고 하시더군요. 저는 도무지 이 상황이 감당이 안 돼서 경찰을 불렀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차마 자기 아버지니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방어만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어김없이 한 장 걸치신 시아버지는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남편을 아주 밀어붙이고 그러는 와중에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경찰에게 지금 시아버지가 저희 딸을 납치하려고 그런다고 말했어요.
경찰들은 처음엔 어이없다는 듯 저를 쳐다봤지만 제 간절한 눈빛을 읽었는지 일단 어르신, 나가서 저희랑 얘기하세요 라며 시아버지를 모시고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경찰서에서도 그냥 단순한 집안일이라고 처리하고 아버님은 아무런 조치 없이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조금 어이가 없더라고요. 집안일이라고 하기에는 저는 정말 아직도 사연 적고 있으면서도 진정이 안 되는데 집안일이라고 그냥 집에 보내셨다는 게요. 남편한테는 지금 당장 짐 싸서 애 데리고 친정 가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지만 원초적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란 걸 알고 있으니 정말 스트레스를 받네요. 뭐 어떻게 좋은 방법이 없을란지. 아무것도 모르고 울다 지쳐 잠든 아이만 보면 제 속이 정말 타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몇 달 전 시아버지 일로 사연 보냈던 쓰니입니다. 혹시나 기다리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 후기를 이렇게 남겨드려요. 매번 술만 안 드시면 참 좋은 분이라고 자기 아버지를 비호하던 남편도 그날 일만큼은 자기 아버지 편을 들지 못하더군요. 그만큼 시아버지의 행동은 상식을 벗어나고 도를 지나치는 행동이었고 남편도 오랫동안 시아버지의 술버릇으로 인한 폭언과 막무가내로 나오시는 행동에 그동안 마음이 많이 지쳐 있었다는 사실을 털어놓더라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 이 상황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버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한 번만 더 그렇게 술에 잔뜩 취해서 통제불능인 상태로 오신다면 저희들은 아버님을 고소할 수밖에 없다고요. 아버님은 혀를 차면서 뭘 제대로 알고나 떠들라고 말하며 가족끼리는 고소가 불가능한 것도 모르냐고 저희를 무시하더군요. 할애비가 손녀 보러 가는 게 그렇게 못마땅해서 고소까지 하겠다는 게 세상 천하의 말이나 되냐고 오히려 저희들을 몹쓸 자식들 취급을 하셨습니다. 아버님 말씀대로 직계존속에 대한 고소는 불가능한 게 사실이지만 아버님이 간과하신 게 있었습니다. 이 경우가 가정폭력일 경우에는 말이 다르다는 걸요. 아버님의 주폭이나 언행도 가정폭력에 해당하는 사항이고 이 부분이 신체적인 피해가 아닐지라도 정신적인 피해를 이유로 가정폭력에 해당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버님이 알고 계시는 것과는 다르게 고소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버님은 또 저희들의 경고를 무시하고 약주 한 잔 걸치시고 손녀 보겠다고 찾아오셨어요. 저번처럼 문 앞에서 실갱이조차 하기 싫었고 그날은 결국 문 앞에서부터 경찰을 불러 아버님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물론 곱게 돌아가진 않으셨죠. 정말 여태껏 아버님께 들어본 욕 중에서 가장 심한 욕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이웃들 보기에도 창피하더라고요. 시아버지 경찰 불러서 데려가게 하는 모습을 동네방네 보여줘야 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말한 대로 아버님을 고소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아버님도 고소장 접수되고 본인이 고소당했다는 사실을 아셨을 때 많이 당황하더라고요. 남편 보고는 천하의 후레자식이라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아버지를 고소하는 아들이 세상 천하에 어디 있냐며 소리를 지르셨죠. 저 때문에 자기 아들이 저런다는 것도 또 빼먹지 않으셨고요. 하지만 또 법정에 출두하셨을 때는 지레 겁먹은 듯한 표정이시더군요. 아버님의 주폭을 이유로 정신적 폭력이 인정되어서 접근금지 명령 처분을 받는 걸로 끝이 났습니다. 막상 징역을 살 수도 있다는 말 때문인지 아버님은 정말 판결이 끝난 이후로 한 번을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남편은 자기 아버지를 고소했다는 이유로 한동안 맘고생이 엄청 심했습니다. 그래도 지켜야 할 아이와 제가 있으니 언제까지 아버지의 주폭 속에서 살 수 없다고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게 자기도 마음 굳게 먹겠다고 약속하더군요. 정말 처음으로 보여준 듬직하고 믿음직스런 모습이었습니다. 남편의 변화처럼 저희들 인생의 변화도 금세 찾아왔습니다. 판결로부터 몇 달 뒤인 최근 어머님께 걸려온 전화로부터 시작되었어요. 아버님이 저희한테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그러는데 잠깐이라도 시간 좀 내주면 안 되겠느냐고요. 어머님이 저희에게 직접 연락하신 이유는 접근금지 명령 때문에 아버님은 저희한테 유선상으로도 연락이 허용되지 않았거든요. 판결상 피해자인 저희였기 때문에 접근금지 처분을 받은 아버님을 만나는 것은 저희에게는 커다란 제약이 되지 않았습니다. 고소한 걸 이유로 저희를 두 번 다시 안 볼 것처럼 행동하더니 이제 와서 저희를 왜 보자고 하는지 의아하더라고요. 아버님은 저희를 보자마자 고개 숙여 지난 날들의 일을 사과부터 하셨습니다. 참 의외였습니다. 그 고집세고 자존심 강한 시아버지가 잘못을 인정하고 저희에게 사과한다는 게요. 접근금지 명령을 받고는 처음에 저희에게 화가 많이 났던 건 사실이라고 하셨습니다. 손녀딸은 보고 싶은데 갈 수가 없으니 그게 참 원망스러웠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 원망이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하면서 저희가 오죽했으면 아버지를 고소하면서까지 근처에 오지도 못하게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노력해서 지금은 담배도 끊었고 술은 진작에 끊었다면서 자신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부탁하시더라고요. 원한다면 당장 병원에 가서 몸에 남아있는 잔존 알코올이나 니코틴 검사까지 해서 자기 말이 거짓인지 사실인지 보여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아버님에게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어머님도 아버님 말에 거짓이 없다고 정말 술, 담배 끊으신 지도 한참 되었다며 이제 그만 정상적인 가족으로 돌아갈 수 없겠냐고 간곡히 부탁하셨습니다. 제 결정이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이 상황을 제가 결론 짓기에는 사실 며느리라는 제 위치상 어려운 부분이 있었어요. 남편은 이런 저의 고민을 눈치라도 챈 건지 나서서 상황을 정리해 주더라고요.
아버님 앞으로 걸려있는 접근금지 명령은 해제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아이가 보고 싶어 찾아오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도 아버님을 문전박대하고 싶은 마음은 없다고. 진짜로 아버님이 술, 담배에 더 이상 손을 대지 않으시고 우리 부부, 특히 며느리인 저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실 때 그때가 되면 접근금지 명령을 풀도록 하겠다고요. 제 마음을 읽기라도 한 건지 제가 하고 싶은 대답을 그대로 읊어주니 제가 사람 하나는 제대로 봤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리고 아버님이 저희 앞에 사과한 날을 기점으로 한 달에 두어 번씩은 저희 집에 오셔서 손녀딸 보고 가십니다. 청결하게 하시고 멀끔하게 멋까지 내시고 오세요. 그렇게 깔끔하게 오시는데도 저희 집에 도착하시면 아이 보러 가기 전에 화장실 먼저 들려서 손부터 박박 씻고 나오십니다. 이제 정상적인 가정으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실 아버님께 시달리며 이혼을 생각하지 않은 것도 아닌데 제가 편부모 가정에서 자라서 그런지 제 딸도 저처럼 아버지 없이 자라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아버님도 손녀딸 엄청 챙기시고 사실 술이 들어갔을 때를 제외하고는 참 좋으신 분이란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동안 고통받았던 일로 또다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을 거라 믿어요. 접근금지 명령은 끝날 때까지 유지시킬 생각이지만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 가족이 한층 더 행복에 가까워졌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적어도 남편이 제 옆에서 든든히 제 편이 되어준다면 더 이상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결혼이 서로 다른 두 가정이 만나는 거고 그 안에 얼마나 서로 다른 사람들이 관련되어 있는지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 저희는 다른 가정보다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뿐이라 믿고 지금 당장은 딸만 생각하고 딸을 위해 살아보려고 합니다. 후기 기다려주시며 자기 일처럼 같이 분노해주셨던 분들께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